음, 안녕하세요. 내추럴 치과 원장 이을재입니다. 어, 전형적인 뭐 턱관절 질환을 앓고 계시네요. 여기저기 뭐 일단 지금 오른쪽으로 불편하니까 왼쪽으로 식사를 하고 있고, 그것도 또 안 좋은 거죠. 편측 저작을 또 시작하게 되면 어, 그렇죠. 보통은 원래 턱관절은 어, 관절을 싸고 있는 관절 주머니 안에 신경, 감, 감각신경이 없기 때문에 어, 이 자체의 통증은 못 느낍니다. 지금 계속 아픈 거 보면 어, 디스크를 붙잡아주고 있는 후방, 원판 후 조직이라고 있는데 일종의 인대 같은 거죠. 디스크를 잡아주고 있는 어, 그쪽이 짓눌려서 지금 아픈 것 같아요. 어, 오른쪽이죠. 이쪽으로 계속 그렇죠. 그리고 또 왼쪽으로 씹으면 또 왼쪽도 또 안 좋아지죠. 어, 일단 뭐, 어, 턱관절 치과를 가셔갖고 스플린트 치료를 어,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어, 구내염, 예, 구내염도 뭐, 예, 뭐 치과 가시면 어, 되고, 뭐 구내염의 특별한 어, 치료법은 아직 뭐 크게 어, 있진 않죠. 그래도 어, 지금 한쪽으로 씹으면서 어, 볼살을 씹어서 음, 구내염으로 어, 또 어, 이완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보통은 뭐 혀도 그렇고 어, 이런 사진처럼, 예, 한번, 한번 사진 한번 잠깐 보죠. 어, 자면서 또 이를 꽉 물면 볼살이 달라붙죠. 혀도 그렇고 달라붙어요. 어, 그래서 밥을 먹을 때 볼살을 씹거나 혀를 씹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인 구내염하고는 이제 구분을 해야 돼요. 우리가 일반적인 구내염 하면 어, 골팡, 어, 곰팡이균의 어, 일종인 뭐, 아, 어, 알비칸스 균이라든지 이런 거에 어, 영향을 받는 거고, 어, 저런 건 이제, 어, biting 씹는 거죠. 이렇게 살이 튀어나와 있어서 씹는 거는 턱관절 환자한테 이제 자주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구분해야 되니까, 어, 턱관절 치과 가시면, 어, 돼서, 어, 검사해 보시고, 뭐 턱관절 splint를 끼우면 안 아프죠. 예. splint를 끼웠는데 아프면 <laughs> splint가, 어, 안 맞는 겁니다. 예. 그럴 일은 없죠. 예. splint를 끼면, 음, 뭐든지 편한 쪽으로 가죠. 근데 뭐 바로 좋아지지는 않을 수는 있으니까 그렇고, 어, 그걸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어, 당분간은, 음, 이를 물지 않게, 지금 물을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아파서 어금니를 살짝 항상 띄우고 있는 연습을 하시고, 어, 뭐 불편한 부분을 따뜻하게 마사지, 핫팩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